굉장히 많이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중1학년 친구들은 이제 새로운 학교에 이제 진학해가지고 또 이제 초등학교에 만났던 친구들을 이제 말고 이제 또 새로운 친구들을 이제 만나게 될 텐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람들을 만나면서 막 나름대로 우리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이 사람은 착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나쁘고 뭐 이런 기준들을 여러분 나름대로 아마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뭐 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우리 승범이한테 한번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범이가 생각했을 때 착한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 아, 할렐루야. 자, 믿음이 아주 승범이가 1학년에서 2학년 되더니 자라났어요. 자, 그렇죠. 뭐 예수님 뭐 이렇게도 있을 수 있고, 우리가 이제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 뭐 다른 사람을 이렇게 잘 막 배려해 주는 사람, 뭐 아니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착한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다 굉장히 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서도 이제 착한 사람과 또 나쁜 사람, 이건 이제 성경의 기준에 따라서 이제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을 이제 구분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기준에 대해서 성경이 말하는 그러면 착한 사람, 또 뭐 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1절 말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1절 말씀 앞에 뭐라고 시작하고 있나요? 오늘 본문 1절 말씀이 그렇죠. 복 있는 사람이라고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라고 여기 소개했는데 복 있는 사람 하면 뭐 좀 어렵잖아. 근데 이 쉬운 성경을 제가 찾아보니까 쉬운 성경에서는 행복한 사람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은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설명이 이제 뒤에 나와 있는 거죠. 자, 우리 복 있는 사람 뒤에 나와 있는 그 나머지 1절 이제 뒤에 내용들 한번 같이 한번 더 생각하면서 한번 이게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런 마음을 갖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 뒤에서부터 시작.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제가 앞에 영어로 써놓고 뭐 다른 나라어로 써놓은 거 아니죠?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자의 자리에. 그렇죠. 자, 여러분, 저는 오늘 이 1절 말씀을요, 죄의 어떤 여러분 레벨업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막 게임에서만 우리가 레벨업하고 브롤스타즈 하는 친구들 여기 내가 보니까 많은 것 같은데 거기서만 이제 레벨업이 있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 죄에서도 레벨업이 있다는 거죠. 자, 행복한 사람은 저 말대로 이제 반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이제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행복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들인가? 첫 번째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 여러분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악인들의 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의 이제 대적이라고 하는 성경에서 이제 사탄을 이야기하는데, 사탄은 우리를 이제 본성상 우리를 끊임없이 이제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우리 마음에 이제 유혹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이제 의심을, 엄청난 의심을 이제 불러일으키게 되는 거죠. 자, 이 예시로 너무 좋은 이야기가 있어서 성경 안에서 좋은 예시가 있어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이제 같이 병행하면서 볼 텐데, 창세기 3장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3장 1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교하니라 이후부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간교하니라 이후부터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부터 시작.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자, 그렇죠. 뒤에 무슨 내용이 나와요? 하나님이 이제 아담과 하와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동산 안에 있는 모든 열매는 다 먹어도 돼. 그런데 선악을 구분하는 그 열매는 절대로 먹으면 안 돼. 그 열매를 먹으면 너희는 어떻게 돼? 죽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뱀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사탄이죠. 자, 사탄을 이야기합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이렇게 성경 말씀을 꾸며서 그리고 속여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너 진짜로 하지 말래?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렇게 하면서 성경에서 이제 술 취하지 말라는 그런 본문이 있어요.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술 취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나는 막 취하지 않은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예배를 막 나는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코로나 시간을 지나면서 막 유튜브로 예배를 드려도 뭐 괜찮다 이런 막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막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럼 나는 이런 공동체 생활을 하지 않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일들을 하지 않고 집에서 그냥 뭐 유튜브로 예배 드려도 되겠다. 막 이런 마음들을 마귀가 우리 가운데 이런 마음들을 준다는 거죠. 여러분, 이 악인들의 꾀는 뭐냐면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말씀에 대한 그런 의심을 계속해서 일으킨다는 거예요. 집에서 드리는 게 훨씬 합리적이고 내가 예배 안 드리고 그냥 혼자 말씀 봐도 되잖아. 그냥 막 예람워십 막 이런데 찬양팀 음악 들으면서 막 위러브 노래 그냥 듣고 내 마음이 조금 막 괜찮아지는 것 같으면 내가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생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첫 번째 악인들의 꾀라는 거예요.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지금도 이 악인들의 꾀를 사용해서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지금도 노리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두 번째를 한번 살펴볼 텐데, 두 번째 아까 시편 1편 말씀에 보면 두 번째 뭐라고 나와 있나요? 죄인들의 길이라고 나와 있어요. 두 번째 뭐라고요? 자, 다시 어떤 거? 죄인들의 길. 그렇죠. 죄인들의 길. 자, 이 말씀은 이제 창세기 3장 3절에 그 바로 뒤에 이어지는 말씀인데, 우리 이 말씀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3절 말씀이에요. 시작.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그렇죠. 자, 유혹을 통해서 우리의 눈과 또 우리의 귀를 통해서 마귀가 우리에게 유혹을 이제 유혹에 들어오게 해요. 우리 안에. 그러면서 우리 마음에 이제 의심이 가득 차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입맛대로 이렇게 편한 대로 우리의 감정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적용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이걸 먹으면 죽을 거야. 그런데 지금 하와가 하는 이야기를 한번 보세요. 먹지도 말고 또 만지지도 말고 그리고 죽을까 하노라. 여러분, 이건 이제 확실하지 않은 얘기죠. 반드시 죽는다 하고 죽을까 하노라는 아예 다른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한 가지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진실은 아주 간단하지만 여러분, 거짓말은 계속해서 길어질 수밖에 없고요. 확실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한 가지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는 몇 가지 거짓말이 필요할까요? 몇 개? 100가지. 쉬워. 통이 크네요. 자, 7가지였어요. 7가지 거짓말로 이제 한 가지 거짓말을 덮을 수 있대요. 자, 그렇죠. 덮으려고 하니까 자꾸 계속해서 모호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거짓말에 계속해서 익숙해지겠죠. 유혹을 따라가는 일에 계속해서 익숙해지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저항, 여러분 안에서 있는 그런 싸움들이 계속해서 약해지는 거야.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친구들은 주일 예배를 아주 잘 드리지만, 여러분, 주일 예배를 한번 우리가 예시로 들어볼게요. 여러분, 처음에 한 주를 막 안 가면 마음에 엄청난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마음에 너무 두려움이 찾아와요. 하나님이 막 벌 주실까 봐 해가지고 그날은 행동 하나하나가 다 조심스러워. 그래서 막 집 밖에 나가는 것까지도 막 조심스럽고. 그런데 여러분, 이게 한 주가 되고 또 두 주가 되고 세 주가 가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주 빠지고 두 주 빠지고 세 주 빠졌어. 그러면 교회에 오는 게 쉬울까? 아니면 교회에 안 오는 게 더 쉬울까?
그렇죠. 안 오는 게 더 쉬운 거예요. 당연한 거죠. 여러분, 기타를 제가 이제 막 배웠을 때, 처음에 배웠을 때 막 이런 일이 있었어요. 처음에 이제 기타 치면 어디가 제일 아픈 줄 아세요? 손가락 끝이 진짜 아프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친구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손가락이 너무 아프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니까 누가 뜨거운 물에 손을 넣으면 괜찮대. <laughs> 근데 뜨거운 물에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요. 그렇게 아직도 지금 생각나는데 어쨌든 이건 이제 다시 돌아와서, 자, 맨살로 이제 쇠줄을 누르니까 이게 기타 손끝이 아플 수밖에 없죠. 당연히. 그런데 이제 자꾸 연습하게 되면 이 손끝에 뭐가 생겨요? 굳은 살이 생기면서 다음에 이제 기타 연주하는 게 자연스러워지죠. 여러분, 제가 왜 이 기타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손가락 이야기를 왜 꺼냈을까요? 여러분, 죄도 우리가 계속해서 거기에 익숙해지고 우리의 습관처럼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게 너무 마음 아프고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한 게 나한테 너무 이제 죄스러운데 이게 계속해서 반복될수록 이 굳은 살처럼 무뎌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세 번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세 번째, 우리가 이제 악인의 길까지 살펴봤는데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어떤 자리라고 되어 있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맨 마지막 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마지막 줄 시작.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자, 그렇죠. 창세기 3장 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3장 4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앞에 있는 스크린을 보시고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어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결코는 무슨 말을 의미할까요? 절대로. 여러분, 처음에 하나님께서 뭐라 하셨어요? 너희가 그 열매를 먹으면 죽게 될 것이다. 창세기 2장 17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하고 정면으로 반대되는 그 자리까지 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다른 건 다 먹어도 돼. 그건 너희 자유야. 그런데 이건 나하고의 약속이야. 이건 지켜줘야 돼. 근데 하나님과 완전히 대적하는 자가 돼서 하나님 말씀을 그건 잘못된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자리까지 올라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막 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죄는 여러분 항상 이렇게 진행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막 나쁜 사람은요, 하나님 중심적인 게 아니라 자기 중심적인 사람을 의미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그 죄는 자기 중심적인 사람, 하나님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중심적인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막 나쁜 사람들 있죠. 그냥 TV에 나오고 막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엄청난 범죄를 저질러서 어떻게 저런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안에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이미 자기가 중심이 된 사람, 죄 유혹에 빠지고 그 유혹에 익숙해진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나눴던, 우리 이 자리에서 나눴던 그 말씀을 기억하세요? 뭐였죠? 기억하고 있는 친구 뭐예요? 하랑이. 뭐라고? 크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고. 그렇죠. 아주 잘 얘기해 줬어요. 이따 저한테 오세요. 아, 이따 얘기해 줄게요. 그거는. <laughs> 자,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게 이제 지난주 말씀이었어요. 제가 이제 왜 갑자기 이제 지난주 말씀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이런 기사를 보게 되었어요. 이 기사를 보고 저는 정말 화가 났었는데, 어떤 얘기였냐면 이제 그 항공기 사고 유족들을 위한 이제 막 구호품을 이제 전달하고 거기 이제 유족들에게 이렇게 나눠드리기 위해서 그 구호품들을 다 이렇게 해놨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제 추모를 하러 갔다고 하면서 그 유족들이 받아야 하는 그런 물건들을 자기가 유족인 것처럼 그냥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구호품을 진짜 받아야 될 사람들이 못 받는 상황들이 생긴다는 그런 기사를 보게 되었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여러분 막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전혀 아니죠. 여러분, 겉으로는 추모를 한다고 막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같이 울겠다고 찾아갔지만 결국 그 안에 목적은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내 자신같이 여겨서가 아니라 그냥 나를 위해서 그 자리에 찾아갔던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세 가지를 살펴봤어요. 그러면 그 행복한 사람은 이런 삶의 죄의 어떤 유혹들을 따라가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복 있는 사람, 그리고 행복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요 마지막 우리 말씀 적용을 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할 텐데요. 우리 시편 2절 말씀. 세상에 말씀 마무리한다니까 고개를 막 이제 번쩍 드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자, 우리 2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절 말씀 1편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자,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율법은 모든 성경, 여러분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성경, 구약, 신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 그리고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즐거워한다는 것, 여러분 저도 하나님 말씀이 즐겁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걸 여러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너무 피곤하면 성경 한 장 읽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 그런데 여기서 즐거워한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을 사랑할 때 즐거워한다는 말은 저기서 사랑한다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정말 많은 노력을 이렇게 하겠죠. 막 시간을 내고 그리고 노력을 하고 조금 내가 지쳐도 이렇게 한 발짝 더 이렇게 가서 가까이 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죠. 힘써서 해야 할 시간이 생기고 힘써서 해야 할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그 즐거워한다는, 여러분 내가 즐겁지 않은데 억지로 막 즐거운 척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저는 이제 여러분 방학들 이제 시작하고 3월까지 한 두 달 좀 안 되는 시간 동안 정말 긴 시간이 있을 텐데, 우리가 이 방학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일단 수련회 가야 되겠죠. 그렇죠. 수련회 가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좀 즐거워하는 일에 우리가 열심을 내는 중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그 위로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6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고 또 죄의 유혹을 따라가지 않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 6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편 6절입니다. 시작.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길. 여러분, 그 길을 걸어가는 우리 중등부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우리 같이 찬양하고 이제 기도할 텐데요. 오늘 우리가 부를 찬양은 이제 수련의 주제 찬양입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우리 아까도 고백했었는데 우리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앉은 자리에서 다 일어나서 우리 찬양 함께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